어!
어? 야, 이거 해보던가.
살짝 애매한데?
일단 밑판테 공 썼어. 좋은데?
야, 야, 오늘 테스트한다.
아, 아, 너무 맛있어.
빨리 하고 끝내면 돼. 나이스.
아.
야, 지훈아, 나 좀 관문 좀 지훈아. <laughs> 제발 지훈아.
<laughs>
이발로마 지훈아.
뭐야, 잡았네?
아니 진짜 레전드다 저.
뭐, 뭔가 해버린 거 아닐까?
평타 평타 썼으면 죽인 건데. 아.
야, 이거 단판이야 벌써?
응.
<laughs> 김경남 섞인 거 봐, 씨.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아니 새끼 라인도 이길 수가 없네.
나이스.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야, 근데 쟤네 육 렙이.
아.
너 저마 있을 때 싸우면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아야 방금 방금 점화 걸고 싸우는데 졌어.
아니, 아니, 아니. 그 스웨인.
아니, 나, 나, 나.
아 너 너 너.
나 민기가 거긴 관심 없다는데.
내가 오액 맛있게 키워서 보낼게.
예.
<laughs>
그때는 그때는 관심 갈 거야. <laughs>
근데 먹으면 줄게. 어, 뭐야? 야, 오든가.
고맙다.
와, 뭐야? 아니, 너무 센데? 아.
와, 모임?
어 씨발 그냥 그냥 만능인데 그냥. 어 뭐야? 어 얘 봐라 얘 봐라 얘 봐라.
알면,
너 뭐하냐 너 뭐하냐 너 뭐하냐 너 뭐하냐 너 뭐하냐?
어? 가게 두어라. 갈!
가게 좀 오다.
나이스. 개멋있는데? 나이스.
얘 봐라.
따.
어.
따, 오케이.
얘 봐라.
뭐야, 이게 어시가 없어?
좀, 좀 위험할지도?
게임 붐. 와 이 새끼 뭐야 르블랑. 일 일억씩 모임? 삼 킬 나왔는데?
<laughs>
아니 씨. <laughs>
그 이유를 난 알고 있어.
뭐 했길래.
뒤에서 킬 먹으려고 대기 타고 있었다.
와 진짜.
진짜 돌아온다, 오빠가.
아니, 뭐, 아니, 뭔 선동거야. 나 이제 개소리야. 나 위에 있다가 내려간 건데, 싸우는지 몰라갖고.
잘하시는 분들은 또.
잘한다, 이거 아닐까?
근데 그거 어디 간 거야? 왜 안 보여?
몰라, 나갔나 보지.
<laughs>
일로와, 이 자식아.
존나 심술난 목소리로 저도.
<laughs>
그러니까 심술이 잔뜩 났네.
심통, 심통 개났어.
아, 지금 포골도 밀리고 다 뜯기고 그냥.
그냥 씨. 거지라는 거.
살려주실 분?
진짜 난, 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우울해. 어? 제이스 간다.
어, 감사. 고마워. 아, 근데 죽었다.
응?
이!
오잉? 하나요?
닌자 대시.
좀만 더 끌려? 야, 야,
아, 뭐야, 나 맵 클릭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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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뭐,
야,
뭐해, 뭐해, 뭐해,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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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해, 뭐해.
아, 맵 클릭했어, 맵.
뭐야 뭐야. 아.
어, 나이스.
그래서 이걸 도발 걸고? 아, 아!
예? 예? 예?
<laughs>
예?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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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이, 야, 이 새끼 배상인데?
데카이, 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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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카이, 데카이.
아이.
아이.
케넨 궁 있다. 조심해라.
이거 제이스 잡아볼 사람?
오케이 오케이. 전멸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오, 형 가는 중, 형 가는 중. Let's go 도발 let's go. 왜 이렇게 빠? 와 진짜. 와 진짜. 아 진짜 게임하기 싫다 고대현이랑. 아 진짜.
아, 잠깐만, 이거 레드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고대현 나가라 그냥. 아 씨.
나 개웃기네. 오케이, 지호, 나이스!
오! 아, 진짜 개경남 방금 보고.
<laughs> 개겨, 개겨.
진짜 레전드. 진짜 씨발. 야 너 던진 거잖아 이 설사야.
아!
씨.
한 발로 못 나오잖아.
야, 야, 제이스. 맞아.
근데 근데 스매시 잘하던데 보니까.
오케이, 많이 하겠습니다.
스매시 잘해.
와. 아, 아,
아, 대박이다,
아.
아, 야, 야.
대박이다.
야, 뭐야 지금 뭐
아, 야, 씨, 야, 좆됐다.
비상. 아니, 그 똥.
옆에는 저기 고용주 아파서.
야, 너 그 골크, 골카 쓰면 메리 반사한다?
아, 그러네. 개사기네.
아, 근데 미드 약간 로밍 좋은 거 하면 좋긴 해. 갈리오? 리오?
와, 저거 진짜 하네.
쌀.
아니, 야, 저건 너무, 너무 미친 픽인데?
아니, 저거 심리전 그냥 골카 쓰는 척 하면서 한 번 안 쓰면 쉽잖아.
아니야, 그냥 날라오는 걸 보고 쓰겠지, 사람이면.
나 너무 먹었으면 되지. <laughs> 약간 우리 씨발, 우리 할머니도 쓰겠다, 이것도.
어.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러니까.
그러면 그 옆에 있는 미니언 맞추면 되지.
새끼?
야, 질러 걸어 걸어도 게 필요하지 마. 어.
야, 용은 귀찮으니까 안 먹을게.
앞으로 가지마, 앞으로 가지마, 앞으로 가지마.
뭘.
야 잠깐만.
누가 매를 보고 트페를 픽하냐고. 아, 진짜, 어, 누가 트페로 멜 상대를 한 거야.
그건 안 되지.
쟤 개꼬라박네 진짜.
아쉬운데.
야, 잠시만.
천천히 싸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에바다 에바다.
바드 있나요?
어, 어, 야, 이거 궁이 맞은 거야?
뭐 꾸미긴 해.
어, 뭐, 뭐, 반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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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주.
야, 이제 bottom이다?
아니야, 대현아, 방금 봤어, 내 거?
아.
잠깐만, 나 지금.
반주. 아, 아, 뭐야, 전멸 뭐야. 아, 나 잘못, 잘못, 아, 그거야? 어, 그거야, 그거야.
너 여기서 뭐해, 샤코야. 이렇게 있어. <laughs>
그거야.
미드
이거 막아야 돼.
오케이. 야, 언제 버려?
어?
<laughs>
개웃기네.
<laughs>
<laughs> 개웃겨.
아니, 자.
근데 쟤네 너네 막내라 못 갈 것 같은데 바로스 리케 못 먹니?
<laughs> 미쳤는데, 이거? 이거?
베스말도 노플.
아, 그럼 먹어라.
뭐, 탑이야? 시원하게.
스몰도 노플.
네!
에야. 나 대가도 되고.
나이스.
어, 좋다.
아 정, 정글 차이라고 안 했습니다.
그런가?
예, 정 그냥 이행까지 안 붙였습니다.
어. 정글 체크, 정글 체크, 그 정글 체크, 정글 체크.
<laughs>
어, 서운하네.
어? 어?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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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호, 호응해?
어?
어, 호응해, 호응해 이러고.
으아!
그거야.
나 믿어. 난 우리 팀을 믿어.
그거야. 어, 호응해, 호응해 이러고.
아, 부럽다. 나도 저기 호응하러 가고 싶다.
아, 스택은 안 되는데?
어씨, 좀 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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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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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오야, 나이스. 으아!
그거야. 어, 그거야, 그거야. 어.
에이, 퀵템이다.
절단.
아, 진짜 절단 이지랄. <laughs> 아씨. 진짜, 진짜 개열받네 그냥.
뭐하지?
물 좀.
마이가 하고 싶은데 마이 할까 앨리스 할까?
답정너, 답정너 미치겠네 진짜.
아니, 지금 이상호, 김민규 롤 내전, 롤 내전하거든? 헌팅 갔는데 지금 이, 이십 분 동안 이천만 원이 모였네.
아.
레전드.
람머스가 나왔는데?
아니 아니 근데 람머스 람머스 있긴 했는데.
아이고.
뭐 해야 돼, 그럼? 어?
어, 나이스.
찌를 왜 니가 하나요?
뭐야, 니가 해?
예, 얘들아, 나 부계정으로 들어갈게.
저씨.
<laughs>
저, 근데 왜?
람머스 나와가지고.
투후.
나이스.
형, 난 공짜인데?
장로 먹자.
야, 형 뭐라?
그거야. 그거야.
bottom 세 명?
어, 일라오이까지 완벽해 지금. 어.
대현아, 함께하자.
어, 진짜? 그럼 가야지.
그 전에 죽어버린 저
야, 장로까지 먹어놨어 얘들아? 어어.
장로 쳤어?
와.
장로 먹었어. 장로 먹었어.
아, 아 미쳤다.
몹을 먹고 있을까?
이야!
개웃긴.
거의 대마시아 장군감이야 이런.
아니, 아니, 람머스 죽었죠.
알갈갈갈갈갈갈갈갈. 이야!
아, 역시 깨야지.
알갈갈갈갈갈. 이야! 트루뎀!
아, 이거 지리우스 이거 약간 안 좋은 기억 있는데.
이리우스?
<laughs> 그냥 지리우스긴 해. 똥 지리우스.
어. So serious.
<laughs>